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이 반짝이지만 이상하게도 우리는 동일한 모양의 별을 떠올립니다. 바로 5개의 뾰족한 뿔을 가진 오각형 별인데요. 수많은 모양과 형태가 존재하는데 왜 단순한 도형이 전 세계적으로 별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을까요? 전설과 과학 그리고 문화 속에서 이 오각형 별이 어떻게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그 미스터리한 기원을 함께 추적해보겠습니다. 기원전 580에서 500년을 살았던 고대 그리스 수학자 피타고라스는 우주를 가장 아름답고 조화로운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모양을 연구하면서 이를 숫자와 연관지었습니다. 그래서 1은 신, 2는 남자, 3은 여자를 가리키고 2와 3을 더한 5는 사랑과 혼인을 뜻한다고 보았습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점 5개로 이루어진 오각형을 가장 안정되고 완벽한 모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점성술사들은 별의 맨 위 꼭지점을 신 또는 영혼이라 보았으며 그 외 꼭지점은 오른쪽 위부터 시계 방향으로 고대 그리스에서 우주의 기본 요소로 본 4대 원소인 공기, 물, 불, 흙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별을 신과 인간 세상을 연결하는 문양으로 보았던 것이죠. 꼭지점이 6개인 도형은 헥사그램으로 불렸는데 두 개의 삼각형을 겹쳐놓으면서 하나를 거꾸로 놓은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국기에 나타나며 다윗의 방패를 상징한다고 하여 다윗의 별이라고도 부릅니다. 칠각형 모양의 별인 헵타그램은 창조의 7일을 상징하는 데 사용되어서 일부 기독교 지역에서 악을 물리치는 표식으로 사용했습니다. 팔각형 모양의 별은 옥타그램이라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인은 수를 만물의 근원이라고 보았습니다. 세상 만물이 다 각각의 숫자와 관련이 있다는 생각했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이 만들어낸 최고 비율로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자연의 비율이라는 황금 비율은 직사각형의 비율이 1대 1.618로 이루어져 있을 때 가장 균형 잡힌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황금 비율은 밀로의 비너스상, 파리의 개선문은 물론 삼국시대의 금동반가사유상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안정되고 완벽한 모양인 오각형 또한 황금 비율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각형 안에서 꼭지점들을 연결하면 가운데에 작은 오각형이 생기고 그 오각형 각각의 변마다 삼각형이 연결됩니다. 이렇게 삼각형 날개가 5개인 작은 오각형이 별 모양이 됩니다. 이때 별 모양을 이루는 선들을 가장 짧은 직선부터 가장 긴 직선까지 이웃하는 선들과 길이 순서대로 두 개씩 비교해보면 그 선들의 비율이 놀랍게도 모두 황금 비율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흔히 그리는 별 모양은 단순한 그림 이상의 의미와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 고대의 철학자와 예술가들이 발견한 완벽함과 조화의 상징, 그리고 황금 비율이 숨겨진 별의 세계는 지금도 우리에게 감탄을 선사합니다. 별을 바라보며 느끼는 경이로움처럼 이 영상이 여러분께 새로운 시각과 재미를 선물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